이러한 가정과 지역사회 협력을 위해서는 빨간 펜으로 외우세요. 놀이 이해를 돕는 뭐를 하자. 학부모 모임을 구성하자. 자, 그 다음에 76쪽으로 갑니다. 또 학부모와 뭐를 하자. 그렇죠. 학부모와 소통하며 놀이 정보를 공유하자. 자, 빨리 답해야 돼요. 그래야 빨리 갈 수 있어요. 자, 3번. 유아의 경험 확장을 위해 지역사회 뭐를 활용하자? 자원을 활용하자. 지금 하이라이트 한 건 외우세요. 그냥 단어를 외우시고. 자, 이제 앞으로 가서 놀이 이해를 돕는 학부모의 모임을 구성한다. 가급적이면 이 3 협력은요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강의 중에 다 할게요. 여러분들은 반복 읽어서 다음 주에 시험을 보세요. 자, 목차 만들게요. 목차 세 가지가 있어요. 놀이 이해를 돕는 학부모 모임을 구성한다. 여기서 굳이 빨간색 동그라미는 일단 학부모 모임을 외우세요. 부모 교육 중에 하나죠. 학부모 모임을 빨간색 동그라미로 외우시고 빈칸 가로 할 수 있도록. 자, 목차 만듭니다. 목차 색깔 첫 번째, 개정 누리과정의 유아 놀이중심 교육 철학의 실현 하이라이트. 두 번째 바로 밑에 놀이를 중심으로 한 교육과정에 대한 학부모의 이해 목차 하이라이트. 자, 세 번째 바로 밑에 가운데 학부모 소모임 하이라이트. 자, 해놓으세요. 자, 번호 한가로 1, 2, 3 붙여놓으세요. 네, 1번이 놀이 이해를 위한 학부모 모임이니까 방금 목차에다가는 1번, 2번, 3번에서 붙여서 목차대로 읽으세요. 자, 첫 번째입니다. 개정 누리과정의 유아 놀이 중심 철학의 실현 밑줄 갑니다. 어디부터 가야 되죠? 기관과 학부모가 놀이에 대한 교육적 관점을 공유하는 것에서 출발하자. 교육적 관점 공유죠. 맞죠? 네. 자, 두 번째 목차. 놀이를 중심으로 한 교육과정에 대한 학부모의 이해. 그 줄 맨 뒤로 갑니다. 교실에서 일어나는 구체적인 놀이에 초점을 맞추어 학부모 소모임 진행. 밑줄에 놓으세요. 목차를 포함해서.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학부모 소모임입니다. 자, 두 가지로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바로 밑에 중요한 것 하이라이트. 자, 그 다음에 밑에 밑에 세 번째 줄 또한 옆에 먼저 하이라이트 하세요. 학부모들이 가지고 있는 놀이에 대한 관점 하이라이트. 자, 번호 매기세요. 중요한 것에 동그라미 1번. 그 다음에 두 번째 관점에 동그라미 2번. 자, 먼저 학부모 소모임에서 중요한 것 먼저 정리를 합시다. 그 줄 옆으로 쭉 갑니다. 밑줄. 학부모가 자신의 자녀를 포함한 유아의 놀이를 이해하고 놀이 이해, 그 다음 가정에서의 지원을 위해 놀이 참여자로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 이해. 자, 그래서 핵심만 좀 잡아보세요. 누구를 이해해야 돼요? 세 가지 이해가 필요해요. 옆에다 써놔요. 누구 이해? 자녀, 쉼표. 또 뭐 이해? 놀이, 쉼표. 그러니까 자녀를 이해하고 쉼표, 유아의 놀이를 이해하고 쉼표. 그 다음에 또 뭐?
그렇죠. 놀이 참여자의 역할 이해. 그래서 학부모 소모임에서 중요한 세 가지는 자녀를 포함한 유아 전체의 놀이를 이해하고, 그 다음에 본인은 놀이 참여자로서 어떤 역할을 수행해야 되는지를 이해한다. 빨간 펜 동그라미 하나가 들어가야 되겠죠. 뭐? 원본에서 본다면 뭐가 빨간 펜 동그라미예요? 우리 기출에 근거하면 놀이 참여자. 네. 여기서의 교사의 그 학부모의 역할은 어떤 역할? 교사 놀이의 개입의 역할 어떤 역할? 놀이 참여자여야 한다. 놀이 참여자. 빨간 펜 동그라미 해놓으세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동그라미 2번 해놨죠. 밑줄만 갑시다. 학부모들이 가지고 있는 놀이에 대한 관점은 바로 밑에 놀이의 교육적 가치를 공유하고 점진적 변화를 모색해야 한다. 그러니까 학부모 소모임에서 중요한 것 한 가지와 그 다음에 학부모들의 놀이에 대한 관점 변화에 대한 설명이었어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학부모는 유아의 놀이에 어떤 역할을 담당해야 한다? 놀이 참여자. 원본에 따라 답을 하세요. 오늘 우리가 교사 개입 유형을 공부했었죠, 여러분. 존슨, 크리스티, 야키가 제시한 것 중에 놀이 관련해서 교사의 역할은 어떤 게 있었어요? 비슷한 거. 공동놀이자와 놀이 지도자. 이러한 용어들이 떠오르죠. 예.